안녕하세요. 부자목단입니다. 오늘 부자목단 이 농장에 들어와서 이 그 하얀 거 꽃이 이렇게 활짝 폈습니다. 그 이렇게 핑크색, 약간의 핑크색으로 시작을 해가지고 어 처음 그 필 때 요렇게 하얗게 백옥 같이 이렇게 하얗게 피더니 활짝 핀 모습이 이제 이렇게 핑크에 약간 가까운 게 이제 이렇게 오므려져서 피다가 요렇게 활짝 펴집니다. <laughs> 이게 비교를 해보면 꽃이 크기가 제 손하고 비교를 해보면 이만큼 큽니다. 꽃송이가 엄청 커요. 이야, 이거는 도대체 몇 송이야? 어? 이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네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, 열일곱 개면은 서른네 개잖아요. 서른다섯 개네. 이게, 이야, 진짜 끝내주네. 다, 서, 어떻게 서른다섯 개나 피냐. 이 새끼들 먹여 살리려면 엄청 힘들겠네, 야. <laughs> 어, 이거는 좀 특이하게 많은 거고요. 음, 이렇게 그 한 나무에 밥이 이렇게 가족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. 좀 오래된 건데 이게 팔 년 그 재배를 한 건데 저렇게 빼쪼거니 키만 큰 것도 있고 <coughs> 이제 이렇게 다발성으로 그냥 여러 개 가지로 핀 것도 있고. 아, 향기가요 죽여줍니다. 벌들은 어떻게 알고 이렇게들 찾아와서 그 일을 하는지 모르겠고, 이 핑크에 가까운 색이 이렇게 보이죠? 이런 이 색하고 이렇게 틀리잖아요. 약간의 핑크. 어, 피기 전에는 이렇게 핑크색으로 딱 오므렸다가 활짝 피고 나면은 이렇게 안에가 빨간 수술이 있어서 이렇게 어, 꽃이 펴서 자리를 잡습니다. 이게 지금 씨앗이 맺어지면 또 어마어마한 게 양이 좀 많이 나올 텐데, 이제 이렇게 그 피지, 피지 않고 있는 이런 꽃들은 여기에서 이제 약간의 핑크, 어? 핑크색에 가까운 색이 핍니다. 그러니까 하얀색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핑크가 나오고 그 다음에 어, 빨간색이, 적색이 나오고. 꽃이 너무 커가지고 이렇게 쓰러져 있네.
아, 중요한 거 발견했는데요. 보세요. 자, 돌연변. 이게 이제 핑크에 가까운 그 이제 이게 빨간색으로 적색이긴 하나 그래도 거의 핑크에 가까운 색이 이제 어, 나올 겁니다. 이제 이거는 이거는 하얗잖아요. 하얀 하얀색인데 하얀색인데 얘는 피었는데 핑크에 가까운. 이거 보고 핑크라고 그래요. 이거 씨앗을 받아서 그 실생 그걸 갖다가 심었더니 핑크색하고 하얀색하고 같이 나옵니다. 어, 오늘은 사월 이십팔일 날 부자목단에서 촬영을 했는데요. 이게 하얀 꽃이 이렇게 활짝, 그러니까 이렇게 하얀 게, 이, 이게 하얀 게 이렇게 피었는데 그 옆에 핑크에 가까운 거, 또 이제 이렇게 지금 아직 안 물고 있는 거 핑크색에 가까운 거 안 물고 있고요. 지금 아직 안 올라온 거는 이렇게 이제 이렇게 얘들은 이렇게 안 올라왔잖아요. 보이시죠? 핑크에 가까운 색이 두 번째로 피기 시작합니다. 부자목단이었습니다. 궁금한 거 있으면 전화 주세요. 공일공 구오칠일 팔팔팔팔 팔 개입니다. 반가웠습니다.